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행 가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짐을 챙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거든요. 제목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시드니 여행을 가게 되었답니다. 총 6박 8일 일정으로 동생과 함께 갈 거예요. 사실 오늘이 출국날이거든요. 지난번에 칭다오 여행 갈 때도 하루 전에 챙기는 거라 정신도 없고 시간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간이 정말 없어요. 저녁 비행기라 이렇게 오전에 찍을 수 있는 건데 그래도 공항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챙겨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일주일 동안 가는 여행이다 보니까 챙겨야 될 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메모장에 체크리스트를 좀 정리해왔어요. 먼저 시드니 여행 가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여행 비자. 입국 시에 필요하기 때문에 여행 가기 전에 미리 발급을 받아야 되는 비자예요. 저도 처음에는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아주 친절하게 블로그에 다 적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 보면서 했고요. 그냥 스토어에서 ETA 어플 깐 다음에 여권 정보 입력하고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행자 보험도 들고 이심도 7일짜리로 미리 구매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미리 다 준비를 해놨고요. 뒤에 보시면 못 보던 캐리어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번에 여행 간다고 새롭게 구매했어요. 아메리칸투어리스터 프론텍 캐리어고요. 28인치 COOL GREY 컬러예요. 원래 정가는 30만원 초반이지만 롯데온에서 쿠폰 받아서 20만원 초반대에 구매했습니다. 컬러나 디자인이 심플하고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양쪽으로 열리는 일반적인 캐리어랑 다르게 한쪽으로만 열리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좀 불편한가 싶을 수 있지만 사용하다 보면 프론텍 캐리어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심지어 안에 수납 공간도 되게 많아서 작은 소지품들까지 보관하기에 정말 최고인 캐리어입니다. 무엇보다도 바퀴도 정말 스무스하게 잘 굴러가고요. 아메리칸 투어리스터에서 캐리어만 4개째 구매하는 것 같은데 이번 캐리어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기내용으로 챙겨갈 가방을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드파운드 백팩입니다. 아무래도 장거리 여행 갈 때는 크로스백, 숄더백 이런 것보다는 백팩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백팩으로 챙겨봤고요. 이거는 지난번에 후쿠오카 여행 갈 때도 정말 잘 사용했었거든요. 일단 디자인이 심플하고 너무 예쁘고 가방 자체가 정말 가볍거든요. 부피 차지도 별로 안 하고 캐리어 같은데 그냥 넣어 다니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내에 뭘 갖고 탈 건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브랜든 여행용 지갑입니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지갑인데 여행 갈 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여권도 보관할 수 있고 동전이나 카드, 마지막으로 지폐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는 그런 지갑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또 중요한 여권을 챙겼고요. 이번 여행 동안 사용할 트래블로그 체크카드예요. 여행 간다고 하나머니에서 미리 환전을 신청해놔서 쇼핑하거나 밥 먹거나 교통카드로도 사용하려고 이거 하나만 일단 챙겼어요. 그 다음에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제가 최근 들어서 보조 배터리를 이 제품으로 갈아탔거든요. 일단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가장 좋았던 점은 손바닥만한 작은 사이즈인데도 충전이 꽤 오랫동안 된다는 점이에요. 저는 보조 배터리는 무조건 여기 앞에 얼마가 남았는지 숫자로 뜨는 걸 구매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여기 버튼 누르면 100%, 50% 이렇게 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총 두 곳으로 충전이 가능한데요. 다만 제가 여행 가서 정신이 너무 없었던 건지 이 마개를 뜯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이렇게 닫아놓고 주로 이 부분으로 충전하고 있어요. 여행 갈 때 풍경이든 셀카든 사진을 예쁘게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아이폰 XS 맥스도 같이 챙겼어요. 이거는 살짝 선명하면서 약간 뭔가 여리여리한 분위기로 나오기 때문에 풍경사진 찍을 때 꽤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브이로그 카메라로 캐논 레그리아 미니 X를 가져갈 거예요. 휴대폰 세우기 어려운 곳에 이렇게 놔서 밥 먹는 거나 어디서 뭐 하는 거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몇 달 전에 무지에서 구매했던 보관함 케이스인데요. 뭔가 사이즈가 딱 알맞아서 여기에다가 이어폰이랑 충전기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냥 깔끔하게 딱 정리해놨어요. 이거는 크리넥스 가습 촉촉 마스크예요. 비행기 자주 타시는 분들은 이거 한 번쯤 써보셨을 거예요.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추천하시더라고요. 기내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이 마스크 안에 있는 패드에다가 물을 묻힌 다음에 쓰고 있으면 덜 건조하다고 해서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앞으로 여행 갈 때 자주 사용하려고요. 그 다음으로 여행용 접이식 슬리퍼예요. 장거리 여행 가시는 분들 꿀팁을 찾아보니까 접이식 슬리퍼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쿠팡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어젯밤에 급하게 구매하느라 후기도 제대로 못 보고 그냥 아무거나 골랐어요. 욕실화 같이 생기긴 했거든요. 비행기 탈 때나 외국 호텔에서는 천으로 된 슬리퍼보다 이런 게 되게 편하다고 하길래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맥리듬 아이 마스크인데 예전에 한번 사용했을 때 괜찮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비행기 탔을 때나 호텔에서 조금 지쳤을 때 그럴 때 이거 껴주고 자면 좋을 것 같아서 로켓 배송으로 시켜봤어요. 몇 개는 기내용에 넣고 몇 개는 캐리어에 넣어서 가져가야겠어요. 그리고 여행 갈 때는 뭔가 파우치도 좋지만 이런 작은 소지품 같은 거는 비닐팩에 넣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칫솔 치약을 여기 비닐팩에 넣었고요. 무지에서 샀던 toothbrush 케이스 같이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냥 딱 칫솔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테라브레스 일회용 가글입니다. 저는 평소에도 가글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특히 여행 갔을 때는 가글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뭔가 그 입안에 찝찝한 게 너무 싫어서 이 일회용 가글을 무조건 하나 구매해서 가방에 넣어 다니고 있거든요. 예전에 유럽 갔을 때도 되게 잘 사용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냥 넉넉하게 다 가지고 가려고요. 그 다음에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목쿠션이에요. 제가 예전에 쿠팡에서 구매했던 게 있었는데 집에서 어디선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뭔가 또 비싼 거 구매하기는 그렇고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어서 공기 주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에어 목쿠션으로 골라봤어요. 저렴하다 보니까 큰 기대는 안 하지만 이거 베고 아주 꿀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소에서 같이 구매한 크리넥스 물티슈. 사이즈가 손바닥만 해서 가방 안에 같이 넣어 다니려고 구매했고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포켓 물티슈인데요. 이것도 몇 개는 캐리어에 넣고 몇 개는 기내용에 넣어서 여행 내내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비행기 타기 전에 선크림 같은 거 발랐다가 비행기 안에서 좀 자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물로 세안하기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여행 갈 때 사용하던 포인트 클렌징 티슈를 같이 챙겼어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트러블 나는 것도 없고 간편하게 사용하기 꽤 좋더라고요. 또 세안을 다 했으니까 기내에서 스킨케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메딜 패드인데 이번에 올리브영 기획으로 구매하면서 이런 여행용 케이스가 같이 증정이더라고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길래 이걸로 피부결 정돈해주려고요. 그 다음으로 라운드랩 겔 마스크인데요. 뭔가 기내에서는 겔 마스크 사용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새롭게 사용해보려고 골라봤고요. 워낙에 소나무 진정 그 라인을 좋아해서 믿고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의 비상약 파우치인데요. 호주에 입국할 때 약에 대한 규정이 되게 엄격하다고 들었거든요. 포장지를 뜯지 않고 그대로 가져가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챙겨봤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프레스샵 비타민. 원래 여행 갈 때 비타민을 안 챙겨갔었는데 이제는 챙겨가야겠더라고요. 가서 많이 돌아다니면서 체력도 떨어지고 가끔 가다가 몸이 좀 안 좋을 때가 있기 때문에 가서 밥 먹고 하나씩 먹어주려고 간편하게 먹기 좋은 프레스샵 제품으로 가져가려고요. 이것도 거의 4번째 재구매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의 파우치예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시딩 선물 보내주실 때 같이 들어있던 파우치인데요. 파우치 안에 되게 뭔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넣어봤는데 먼저 헬로키티 빗이랑 이 아이드롭 인공눈물, 상쾌한 입안을 위해서 덴티스테 스프레이도 챙겼어요. 이거는 제가 돈키호테에서 구매했던 맨소래담 립밤이에요. 근데 이게 약간 화한 향이 있거든요. 당장 챙길 수 있는 립밤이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이거 하나 가지고 가려고요. 새로 구매한 무지 볼펜이에요. 한 달 전쯤에 무지에서 이것저것 쇼핑을 많이 했었는데 볼펜이 되게 귀여운 거예요. 특히 비행기에서 입국 신고서 작성할 때 볼펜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귀여운 볼펜 하나 가지고 가려고요. 새로운 저의 쿠션인데요. 제가 요즘에 헬로키티에 빠져버린 거예요. 콜라보 하는 것들을 다 갖고 싶어서 지난번에 올리브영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사실 피부에는 한 번도 안 써봐서 여행 가서 사용해보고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도 바른 립인데 2AN의 Fluffy Blur Tint 10호예요. 이 브랜드의 블러셔랑 섀도우를 사용하고 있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고 손이 되게 자주 가요. 이렇게 기내로 가져갈 제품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캐리어에 넣을 제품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다이소에서 구매한 멀티 어댑터예요. 호주는 우리나라랑 이 플러그 전압이 달라서 이 어댑터가 필수거든요. 예전에 집에 구매했던 게 있는데 어디로 사라진지 몰라가지고 급한 대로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는 접이식 전기포트예요. 이번에 숙소가 호텔이랑 아파트형 레지던스 두 곳으로 잡아서 호텔에 있을 때 라면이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쿠팡에서 같이 구매했어요. 펼친 다음에 여기 안에 물 끓여서 이렇게 하면 되나 봐요. 호텔에 전기포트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뭔가 찝찝해서 잘 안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져가는 김에 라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면이나 뭐 다른 음식 먹을 때 젓가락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혹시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집에 굴러다니던 일회용 젓가락들 넉넉하게 챙겨가려고요.
이거는 제가 일본 돈키호테에서 구매했던 휴족시간인데 여행 가면 뭔가 다리가 잘 붓고 발바닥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여행 갈 때 무조건 챙겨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휴족시간입니다. 확실히 붙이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발이 덜 아픈 느낌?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한 코멧 아웃도어 휴대용 피크닉 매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유명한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갈 때 돗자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쿠팡에서 저렴하길래 구매했고요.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크긴 한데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펼치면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서 이거 깔고 예쁜 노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했던 미니 우산이에요. 너무 슬프게도 저희가 여행 가는 일주일 동안 하루 빼고 비가 다 온다고 나와 있는 거예요. 짐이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작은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예전에 브랜든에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여행 갈 때마다 너무 잘 사용했었거든요. 여행 마지막 날 캐리어 무게가 초과돼서 짐을 빼야 되고 그런데 담을 곳이 없잖아요. 근데 그럴 때 미리 챙겨간 이 여행용 가방을 사용해주면 정말 편리하답니다. 사이즈가 꽤 작은데 이걸 열어보면 꽤 큰 사이즈의 가방이 나와요. 심지어 가방을 캐리어에 걸 수 있기 때문에 여행 꿀템이에요. 그 다음에는 저의 스킨케어 파우치입니다. 파우치는 3CE 제품인데 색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여행 갈 때마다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 마스크팩 엄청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다양하게 챙겨봤거든요. 먼저 제가 좋아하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랑 새롭게 사용해보려고 PDRN 마스크까지 같이 가지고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라운드랩 비타 나이아신 잡티 세럼 마스크. 이것도 요즘에 메디힐이랑 같이 잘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이라 몇 개 챙겨봤어요. 스킨케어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메디힐 패드랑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이것도 피부가 조금 예민한 날 사용해주면 진정 효과가 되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고요. 코스알엑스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 저 같은 건성분들이 사용하시면 피부가 정말 촉촉해지면서 피부결이 되게 부드러워지실 거예요. 저한테 너무 잘 맞았던 크림이라 이번 여행에서도 같이 챙겨봤어요. 그 다음에 버츠비 레몬 버터 큐티클 크림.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했었던 것 같은데 자기 전에 발라주려고 챙겨봤고요. 이거는 정말 상큼한 레몬향이 나요. TMI지만 제가 여행 간다고 귀여운 네일도 새롭게 받았기 때문에 가서 손톱 관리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브랜든 파우치에는 헤어 용품들을 다 담았어요. 먼저 볼륨을 위한 다이소 헤어롤이랑 이번에 다이소에서 또 새로 구매한 태그 헤어 컨투어 쿠션. 사진 찍을 때 바람 불면 이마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이마 여기 헤어라인을 가리려고 새로 구매해봤어요. 그 다음에 어노브 히팅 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 어노브 트리트먼트를 워낙 잘 사용했기 때문에 이 no wash 트리트먼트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선물로 보내주셔서 이번 여행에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어노브 그 seeding 박스에 같이 들어있던 제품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챙겨가서 이걸로 빗어줄 거고 헤어 오일은 탱글엔젤 제품으로 챙겼어요. 최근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여행 가서도 머릿결 관리 열심히 해주려고 합니다. 새롭게 구매한 달리프 헤어 마스카라랑 같이 증정으로 있던 헤어 픽서예요. 이거는 양쪽으로 헤어 브러쉬가 달려있어서 깻잎머리나 애교머리 연출할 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앞머리를 넘기려고 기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판고데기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보다나 봉고데기만 챙겨봤어요. 그 다음에는 메이크업 파우치입니다. 이번에는 브랜든 제품으로 챙겨봤고요. 이걸 열어보면 확장도 되면서 분리해서 수납이 가능해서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의 세안도구 파우치도 브랜든 제품이에요. 광고는 아니고 예전에 선물로 보내주셔서 지금까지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넣었고요. 먼저 렌즈는 이번에 또 새롭게 구매한 비비링 베이지랑 글로이 내추럴 원데이로 챙겨봤어요. 뭔가 밝은 렌즈가 메이크업 할 때 좋을 것 같아서 브라운이나 베이지 계열로 구매했고요. 이거는 크리스탈 바디 데오드란트. 겨울에도 데오드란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필수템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번에도 향수는 총 두 가지를 가져갈 거예요. 먼저 어노브 헤어 퍼퓸 미스트. 이것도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텐더 블룸 향이에요. 이것도 향이 되게 좋은데? 너무 한 가지 향만 사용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다른 향으로 한번 챙겨봤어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향인데요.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향이 너무 좋아서 최근에 잘 사용하고 있어요. 뭔가 봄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포인트 클렌징 티슈도 하나 더 챙겼고요. 아이 메이크업이나 립 메이크업 지우기 좋은 아리얼 리무버 패드를 챙겼어요. 이 패드도 여행 갈 때마다 잘 사용하고 있고 거의 10번 넘게 구매한 것 같아요. 클렌저는 라운드랩 제품으로 챙겼는데 뭔가 무난하게 사용하기 괜찮아서 이걸로 가져가려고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덴티스테 치약이에요. 가서 또 음식을 많이 먹을 거니까 깨끗하게 양치를 해주기 위해서 치약을 하나 더 챙겨가려고요. 호텔에 샴푸 같은 게 있다고 해도 챙겨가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가다 보니까 넉넉하게 담았어요. 또 호주 가면 선글라스를 많이 끼는데 제가 선글라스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많이 구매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괌 갈 때 구매했었던 미우미우 제품 챙겨가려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몇 번 안 썼는데 옆이 고장나서 일단 이거 가져가고 인터넷 면세점에서 급하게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번 여행 때 가져갈 가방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마뗑킴. 이거는 제가 구매해서 상해 여행 갈 때, 후쿠오카 여행 갈 때, 데이트 갈 때도 너무 잘 매서 좋아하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 이번 여행에서 약간 힙한 스타일로 연출할 거라 이런 식으로 연출해서 코디하려고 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제가 새로 구매한 무크앤에보니 가방인데요. 가벼운 소재의 블랙 컬러의 가방을 찾다가 뭔가 제 스타일이라 구매해봤고요. 신발은 총 4개 가져갈 건데요. 간단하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동생이 구매했던 건데 코트 입고 신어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챙겨봤고요. 다만 발이 편할 것 같지는 않아요. 두 번째로 이번에 여행 간다고 새로 구매한 롱부츠예요. 처음으로 솔트앤초콜릿에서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저렴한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직접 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웠던 부츠라 여행 가서 예쁘게 신을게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나이키 운동화. 이거는 제가 운동 갈 때나 발이 좀 편해야 된다 싶은 날에 잘 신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뭔가 화이트 룩이나 운동복 입었을 때 잘 신어줄 것 같아서 같이 가져가려고요. 아마 이거는 오늘 신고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마지막 운동화는 뉴발란스 제품이에요. 지난번에 인생 운동화라고 소개해드렸는데 발이 진짜 편하거든요. 블랙 컬러의 룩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포인트로 신어주려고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 왓츠인마이캐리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브랜든 압축 파우치거든요. 근데 이건 여행 갈 때 정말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이에요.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에는 속옷이랑 잠옷을 챙겼고요. 두 번째로 큰 사이즈에는 상의, 하의 운동복들을 챙겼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큰 사이즈에는 아우터 4가지를 넣었거든요. 압축 파우치에 넣으니까 한 번에 딱 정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모자랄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구매해놨던 그린 컬러의 브랜든 파우치를 하나 더 챙겨가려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짐을 다 챙겼는데요. 저는 촬영이 끝나면 바로 다 넣어서 공항버스 타러 가야 되거든요. 뭔가 정신이 없지만 이번 시드니 여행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